이건 뭐예요?
누룽지, 현미 누룽지에
누룽지빵이요?
음.
현미 누룽지로 이거 만든 거예요.
어, 저
어머, 세상에.
예, 예,
꺼내줘 보세요.
어머,
어머 세상에.
예. 여기 안에 이제 말린 과일도 얹어요.
어머.
아, 과일을 얹고.
예, 예, 과일 얹고 이제
음.
네.
어, 세상에.
견과류 얹고 한번 드셔보세요.
누룽지도 만드신 거예요?
한번 드셔보세요.
아니요.
누 아,
누룽지는 한번 드셔보세요.
누룽지는 많이 있잖아요.
네.
예.
어머나 세상에.
이게 현미 누룽지예요.
음.
그냥 누룽지가 아니라.
음.
현미 누룽지. 이것도 웰빙이네요.
네, 굉장히 구수해요.
와, 대단합니다. 어머머머 세상에. 와, 기쁨이 백 배가 되겠네요.
음.
이거 하나를 먹더라도.
음. 이것도 달 것 같았는데 안 달아요.
음.
아우, 좋으네요.
이거 연세 있는 사람들 진짜 좋아해요.
아, 연세.
음.
이거 애들 간식으로도 이건 너무 호화스럽다.
네.
너무 기쁘네요. 아우, 역시 맛있는.
음.
와, 먹는 소리도 아름답습니다.
음. 좋아요.
어떠세요? 좋아요?
달 것 같아서 난 달까봐 걱정했는데, 음, 안
음, 안 달아요.
아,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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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입니다.
달아요. 음. 음.
이거 이름 뭐예요?
이게 누룽지다.
아, 누룽.